사랑의 주님, 주일을 사모하여 일신 성전에 올 수 있는 마음 주시고 육체의 강건함을 허락하시어 올라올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수요일부터 매일 일신 성전에 모이게 하심을 주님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일신교인 모두가 주의 전을 사모하게 하시어 문턱이 닳도록 오가게 하시며 이곳에서 기도하고 부르짖어 간구하여서 한순간도 비어있지 않는 기도의 자리 되는 귀한 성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의 인도로 이동원 목사님을 모시고 회복과 치유란 주제로 영성 부흥회를 잘 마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죄사함 받고 거듭났게 하시니 저희가 믿는 자로서 정말 감사함으로 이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으면서도 번번이 쓰러질 때마다 영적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이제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아닌 성장한 아비의 믿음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고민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일신 성도 모두가 모든 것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셔서 하나님께만 경배하며 기도하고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셔서 일신교회 서로가 육체적으로 곤고한 자를 돌보게 하시며 심령이 지친 자들을 위로하게 하셔서 목사님을 중심으로 일사불란하게 움직여 서로를 세워가는 아름다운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도 귀하시고 부족함 없는 최고의 설교자여 성도를 긍휼히 여기며 성도 하나하나를 살피고 헌신함이 어린 양 하나를 구하기 위하여 목숨도 불사하는 선한 목자 같은 담임자로 윤동규 목사님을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온 성도가 귀한 목사님을 위해 무릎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귀한 담임 목사님 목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이요 길이 되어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담임 목사님의 말씀이 꿀보다 달게 하시며 그 말씀이 하나도 다른 곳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들 마음 마음에 잘 심겨져서 자라나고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한 하나님, 우리 일신 성도들의 찬양을 받으시고 임마누엘 찬양대의 찬양을 흠향하시어 받아 주시옵소서. 성령님, 오늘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에게 말씀과 권능을 주셨으니 예배를 마치고 교회 주변으로 온 교인 노방전도 나갈 때 준비된 영혼들이 추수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또한 저희가 일주일 세상으로 나아갈 때 주님이 주신 말씀 붙잡고 나아가서 전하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